에오스레드 지금 복귀하실 분들, 자, 제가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에오스레드 했었던 사람 또는 신규로 하시는 분들 등등등 지금 이벤트가 있습니다. 무슨 이벤트가 있냐? 홈페이지 보면은 에오스레드 새해 맞이 이벤트라고 이렇게 칸이 있는데 일 일차부터 십사 일차까지 영웅펫 확정까지 해서 이런 보상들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새해 맞이 복귀 이벤트가 또 따로 있어요. 이거는 무엇이냐? 푸른 뱀의 해를 기념해서 복귀하는 사람들한테 전설 세트 장비 상자 세 개, 영웅펫 도전 상자 다섯 개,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장비들 있죠? 이런 걸 다 주니까 복귀하실 분들은 이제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갑니다. 그럼 자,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이것만 뜨면 돼. 채팅방에서 우리 우레님께서 제발 펑이라는데 네 얼굴이 펑이다. 자, 우선 본장비부터 갈게요. 잘 뜨는 거부터 첫 번째 바로 갑니다. 따닥딱. 자, 일단 사. 그 다음에 터져도 되는 놈 벨트. 자, 괜찮아요. 제발 일단 한 개 터졌어. 그렇지! 걸렸어! <laughs> 다음 재물 신발 너다. 그렇지! 채! 걸렸어! 자, 일단 분위기 좋아요. 일단 대가리. 자, 떴고요. 육. 아, 지금 터질 필이다. 신발 가자. 신발 날라라. 살짝 터질 필이야. 터졌죠? 장갑이 중요하거든. 투구 재물 주고 장갑 간다. 제발 장갑. 제발 장갑. 구멍 뚫자. 대공. 제발. 가자. 이거라도. 아니야, 활이 제일 중요해. 활. 활만 뜨면 돼. 자, 오강. 바로 연타. 연타. 아, 까비. 자, 지금 이제 왔습니다, 여러분. 얘 한번 더 지를 수 있고 이제 활 갑니다. 자, 뜨자. 아, 까비. 이제 중요하다, 형들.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중요해요. 이거 진짜 커요. 이천만 원 주고 만든 활. 확률 몇 퍼입니까? 육십 퍼센트죠. 아, 진짜 이것만 제발 터지지만 말자. 그리고 바로 캐시 학생 할게. 삼, 이, 일 가자. 뜨기만 해줘라. 아, 개빡친다. 아, 제일 중요한 게 터졌네. 야, 육십 퍼센트인데 터졌다. 야, 이면아 뭐 그래 크게 웃냐. 웃지 마라. 아, 나 존나 열받네. 이제 계약이거든요. 귀걸이 펜던트 일단 두 개 갈게요. 하나만 떠라 제발. 십오면 끝입니다. 종결이에요. 아, 이거 복구 이벤트 왜 그래요 진짜. 아니야, 강하나 쓸데없는 것만 좀 떴어. 아, 니 갑옷 한 개 빼고 다 터졌어? 아, 나 진짜로 영자님, 아, 왜 그러세요 진짜로. 이벤트 맞나요 이거? 유저 스트레스 주는 거 아닙니까? 이게 다 펑인데 이거? 아, 이거 기분 좋은 이벤트가 아닌 것 같은데. 어, 딴 사람들은 잘 뜨는 것 같은데. 영자님, 설마 캐시학생 저 다 펑입니까? 농담하지 마세요. 자, 일단 됐어. 자, 연타 제발 이거라도 하나만 건지자. 둘, 셋, 가자.
아, 까비. 그래도 하지만 요거라도 가져갑니다. 일단 복구 이벤트는 솔직히 그렇게 막 대박난 건 아니고요. 고신 아이템만 어설프게 떴고 제일 중요한 건 무기가 터진 게 개빡칩니다. 십사 마쿠아 이거 잘 뜨면 모르지. 지금 성물이 좀 빡세요. 영자님 이거 이벤트라고 하지 마세요. 유저들 스트레스 주는 것 같으니까. 예? 지금 적들이 보고 웃잖아요 지금. 댕 소리밖에 안 나는데요 이거. 와, 육십 퍼센트도 터지고 이거 서운하네. 그럼 오늘 뜬 게 뭐 바지 육 강, 삼 강에서 위에 옷 조금 뜨고 끝이죠 이제. 진짜 뭐 없긴 하네. 이번 복구 이벤트는 사실 말아먹은 것 같아요.